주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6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76장 찬송입니다. 찬송 276장 찬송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4장 29절로 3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4장 29절로 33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4장 29절로 33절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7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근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 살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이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매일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33절 함께 하겠습니다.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한 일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막은 각 자손들에 따라 세밀하게 모든 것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교회의 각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시고 또 달란트를 주셔서 직무를 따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심을 우리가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막의 중요한 성물들이 다 정리가 되고 그 나머지 부분들을 정리하는 사역에 대한 이야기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라리 자손은 이 부분의 사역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가문과 이 종족에 따라서 30세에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면서 이들이 감당해야 하는 부분은 장막의 널판들, 그리고 그 띠들, 기둥들, 받침들, 뚫둘레의 기둥들과 받침들, 말뚝, 줄, 그리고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서는 잡다한 모든 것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성막에 아주 하찮은 것들을 담당하는 사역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매우 분명하고도 아주 정확하게 소홀히 함이 없이 감당해야 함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모든 직무대로라는 33절의 말씀처럼 제사장 이다말의 수하에 있는 므라리 종족은 명령을 받아서 그대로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직무는 이 사명과 관련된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 또한 사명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31절의 직무를 따라라는 말씀과 33절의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라는 명령의 말씀이 상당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직무를 따라서 맡겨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름을 따라 하나도 빠짐없이 잘 세워서 이 운반할 것을 맡기라 하는 내용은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하는 또 하나의 해석으로 다가옵니다. 모든 것들을 이름을 따라서 하나도 빠짐없이 이 므라리 족속에게 맡겨져야 했습니다. 성막의 모든 것들은 하나라도 소중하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직무는 이 부분을 잘 감당하라고 그 이름을 따라서 지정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직분도 이와 같습니다. 교회의 직분이 명예를 위해서 주어지는 직분은 없는 것입니다. 직분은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각자의 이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 이 직무를 감당하는 역사가 있다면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명예를 위한 직분으로 바뀌어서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명예를 위해서 만약에 직분이 주어진다면 그 직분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몸부림이 직분에 있다면 이 직분은 그 영혼에게 면류관의 영광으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영광이 여러분의 사명과 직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교회의 각 직분의 중요성을 므라리 자손들의 직무를 통해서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교회의 사소한 일일지라도 그것에 우리가 맡겨진 이상 그것은 사명임을 알았사오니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직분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추수할 일꾼들이 적사오니 주님께서 추수한 일꾼들을 불러주시고 오늘도 함께하신 주님의 복주심이 우리의 직분을 감당하는 몸부림 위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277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77장 찬송입니다. 찬송 277장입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 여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는데, 우리 므라리 자손에게 아주 사소한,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사소한 일인 것 같이 보이지만 거룩한 성막의 중요한 성물들을 다룬 일이기에 직무를 주시고 또 직무를 따라 또 그 이름을 따라 하나도 빠짐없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시하시는 말씀 앞에서 우리 또한 주님 앞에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직무를 주셨는데 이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달라고, 그래서 정말 아버지 우리의 섬기는 교회가 주 앞에서 일어서며 부흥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복음 안에서 이룬 통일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에 성령께 다시 회복과 부흥을 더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 품어야 할 영혼 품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새벽에 므라리 자손을 통해서 허락하신 그 말씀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렇게 또 마지막 주 2020년의 마지막 주를 맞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 앞에서 우리의 직무를 우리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오니 이 새벽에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